안녕하세요, 올바른입니다. 오늘 투자의 생각은 제가 지켜보는 세 가지 섹터 중에 태양광 섹터에 대한 얘기입니다. 심화 시간이 될 것 같고요. 태양광 분야에서 유심히 지켜보고 있는 두 개의 기업 얘기입니다. 한국에서는 거의 언급된 거를 본 적이 없는 두 기업인데요. 한번 정리해서 올려드려야겠다 싶었는데 오늘 추가로 자료를 모아가지고 알려드립니다. 그나저나 비가 정말 많이 오네요. 오늘 소개드릴 기업은 얼마 전에 태양광 설치업체 2위인 비빈트 솔라를 인수한 미국의 가정용 태양광 설치업체 1위 Sunrun과 미국 내에서 기존의 인버터 체계를 바꾸면서 빠르게 성장 중인 미국 내 태양광 인버터 기업 솔라엣지입니다. 하나는 개인적으로 갸우뚱해서 혹시 태양광에 관심 있는 분들께서 이 리스크를 높게 가져가실까봐 골라왔고, 하나는 개인적으로 좀 좋아 보여서 갖고 왔습니다. 첫 번째 기업인 Sunrun부터 소개를 좀 드릴게요. 가정용 태양광 시설 설치 업체입니다. 약간 어떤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냐면, 이런 식으로 밴에다가 태양광 패널들을 이런 거를 잔뜩 싣고 가서 이런 기사님들이 조절해서 설치해주는 그런 기업입니다. 이전에 테슬라 솔라 얘기하면서 설명을 드렸었는데 Sunrun과 비빈트 솔라의 합병이 있었죠. 거기서 Sunrun은 약 customer 29만 8천 명이니까 약 30만 명이 있었고, 비빈트는 약 20만 명의 고객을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연평균 성장률은 둘이 이제 합쳐서 봤을 때 지금까지 지난 5년간 연평균 성장률은 27% 정도였고요. 둘이 합쳐서 에너지 설치해 놓은 거를 누적된 걸로 보자면 3기가와트 정도인데, 이게 어느 정도냐면 위에다가 한번 띄워드릴 텐데, 그러니까 rooftop solar 잠재시장, 미국에 있는 잠재시장 내에서 이게 한 3% 정도밖에 안 됩니다. 두 기업이 합쳤을 때 생기는 Sunrun의 시장 점유율이 아마 15% 정도일 건데요. 그리고 이제 이 기업들이 굉장히 최근에 installer로 경쟁력 있게 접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 이제 3%밖에 설치를 안 했습니다. 그래서 potential 시장이 꽤 많이 남아있다고 보는 지점에서 1위 기업과 2위 기업의 M&A였기 때문에 주목을 했었습니다. Sunrun은 제가 지켜보다가 5월 때 딱 이점이 이 정책의 변화로 인해서 크게 바뀔 것 같다 이런 느낌이 들었었습니다. 원래는 storage에 있어서 저번에 설명을 드렸다시피 LG캠, 그러니까 LG화학이죠. LG화학의 브라이트박스를 만들어 가지고 원래 이쪽과 파트너십을 갖고 있었는데, 원래 하나만, 한 솔루션만 갖고 있었는데 이번 5월에 테슬라의 파워월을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여기가 이제 두 번째로 second 파트너로 가져오게 됩니다. 근데 여기가 이제 만족도가 높고 파워월이 만족도가 꽤 높기 때문에 Sunrun의 단점으로 꼽히던 storage 옵션 문제를 해결을 했고, 선런 입장에서는 비빈트 솔라와의 합병을 통해서 provider 혹은 그냥 설치자로서의 positioning을 더 강화한 모습이었습니다. 이 당시에 비빈트 솔라 인수 과정이었을 겁니다. 5월 중이었으니까. 그러니까 이 당시에 좀 정책적인 선택이었다고 봅니다. Sunrun이 주력하는 지역과 비빈트의 경쟁 지역이 거의 똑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번 인수합병을 통해서 선런 입장에서는 합병사 기준으로 약 9천만 달러 수준을 매년 절감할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했는데요. 2019년 기준으로 Sunrun은 약 총 비용 6억 4천만 달러를 지불했고 비빈트 솔라는 2억 5천만 달러를 지출해왔으니 양사 간 M&A를 통한다면 약 10% 수준의 운영비용 절감이 있을 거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핵심인 거는 결국에는 여기는 경제적 해자가 좀 약할 수는 있지만 변동성은 성장성이 워낙 크다 보니까 훨씬 클 수 있고 아직 시장의 97%가 남아있다고 볼 수 있고 연평균 성장률을 꾸준하게 유지해온 것을 보면 대략 앞으로도 한 25%에서 30% 사이를 오가면서 계속 성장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다만 문제는 역시 적자라는 것이겠죠. 이 적자가 지금 최근에 주가는 미친 듯이 올라갔고요. 오른쪽 위에 빨간색 박스처럼 이게 뭐냐면은 피오트로스키의 스코어인데 이 중에 이 왼쪽에 있는 것 중에 이게 맞으면 1점, 틀리면 0점을 배분한다는 주제인데 이 중에 3개만 만족하고 있는, 그래서 지금 어떠냐, 이 기업이 지금 상태로 보면 어떠냐로 봤을 때 약간 빨간불에 가깝다, 이렇게 생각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Sunrun 입장에서는 매출은 계속 증가는 하고 있죠. 당연히 증가는 계속 하는데 이게 2020년 컨센서스까지도 EBITDA 기준으로는 적자이고 2020년까지도 아마 마이너스일 것 같습니다. 잉여 현금 흐름은 2022년으로 갈수록 오히려 계속해서 안 좋아지고, 물론 이제 뭐 이게 기업이 소유를 한 거냐 소비자가 소유를 한 거냐 뭐 리스 자산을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 다를 수가 있죠. 그래서 저는 매출 총이익률을 여기 윗부분을 많이 보는데 지금은 한 20 중반대까지 나오는데 이 부분이 이제 섹터 평균값을 봐야겠죠. 섹터 평균값은 28% 정도입니다. 5년 평균도 거의 비슷하고요. 그러니까 워낙에도 이게 지금 공격적으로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많이 나아지긴 했는데 앞으로 얼마나 더 나아질 수 있을까에 대해서 이 마진으로 본다면은 안 좋고, EPS 미래값을 좀 보자면은 2021년쯤부터 아마 EPS가 플러스 양전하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되고 있습니다. 근데 아까 보셨다시피 현금 흐름상으로는 좀 많은 생각을 하게 되는 기업입니다. 이 기업이 해당한다고 짚을 수는 없겠지만 제가 약간 교과서적인 여기로 들어가자면은 투자자로서 짊어져야 할 리스크의 크기가, 내가 짊어지는 크기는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전형적인 도표상에 해당이 되지 않고 잘 생각해 봤을 때 내가 원하는 기업이 하이 리스크인데 뭐 미들 리턴을 기대된다, 이거는 조금 아니지 않나, 이런 기업이 가끔 있습니다. 이 기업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겠죠. 웬만하게 공부하실 수 있는 게 아니라면 저는 이미 수익을 내면서 미래까지 기대될 수 있는 이런 기업들에 투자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계속 지켜보고 있는 기업인 솔라엣지입니다. 이 부분은 아마 앞에 Sunrun보다 훨씬 더 처음 들어보셨을 것 같습니다. 태양광 인버터 및 모니터링 시스템 공급업체인데 이게 매출단에서 기업으로 무엇이 수익을 주로 많이 내느냐로 설명을 하자면 아마 태양광 인버터를 파는 기업이다, 이렇게 정의를 하는 게 더 정확할 것 같습니다. 먼저 이 기업을 설명을 하려면 태양광 발전 시스템 중에 인버터가 뭔지를 알아야겠죠. 태양광 발전 시스템은 태양광에 패널이 노출될 때 여기서 이제 직류전기를 생산을 해내는 태양광 패널과, 그리고 직류전원이 들어오면 이것을 교류로 바꿔서 전력 배선망이나 그리드나 집에 적용하는 인버터, 뭐 여기 이제 storage 같은 게 껴있을 수도 있고 이 중간에 껴있을 수도 있겠죠. 이런 것으로 이제 나눠볼 수 있습니다. 패널과 인버터 이런 것으로 볼 수 있죠. 상업시설이나 산업시설이나 그리고 나대지 고정형, 대지에다가 그냥 세웠다고 해야 될까? 그런 시스템에, 그런 태양광 시스템에 필요한 인버터는 크게 두 종류로 나뉩니다. Central 인버터와 두 번째는 string 인버터죠. 그리고 여기에 플러스 알파로 요즘에 마이크로 인버터가 따로 있기는 한데 이 부분은 메인은 아니라서 약간 넘어가겠습니다. Central 인버터는 utility scale에서 많이 쓰고, 특히 옥상형 같은 경우에는 이거 제가 사진을 보여드릴 텐데 옥상형에서는 central을 못 쓰기 때문에 string 방식을 쓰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 SolarEdge 인버터는 이 string 인버터에다가 Power Optimizer라는 것을 추가했다기보다 두 개로 나눴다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SolarEdge 인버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보여드리자면 central 인버터는 이렇게 생긴 겁니다. 이거는 이제 테슬라의 Megapack 사진을 구해왔는데요. 이런 것이죠. 이제 중앙 집중형으로 되어 있는 것이고, 패널이 다 이렇게 array가 되어 있으면 이것들이 이제 각각의 인버터로 들어와서 교류로 바꿔서 나가는 그런 식으로 되어 있고, 이것이 단점으로 보자면 유지 비용이 비쌉니다. 유지 비용이 비싸고, 그리고 operation이나 management에 대해서는 전문가 집단이 필요하죠. 이는 이제 유지 보수비의 또 증가로 이어집니다. 예시를 좀 들어드리자면 보통의 central 인버터가 에너지 획득 자체가 전체 정렬값에 맞춰져 있습니다. 좀 어려울 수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 1번부터 6번의 인버터 사이에 1번 인버터가 고장이 났다, 뭐 이럴 경우에 이것이 고장이 났을 경우에 이것의 array 값에 정해져 있는 이 1번 섹션의 패널들이 다 작동하지 않는 시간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게 central 인버터를 쓰게 되는 경우는 이게 이제 이 패널 크기가 메가와트를 넘어가거나 혹은 이제 기가와트로 utility scale로 가버리게 되면 이거를 다 하기 위해서 수백 개, 수천 개 혹은 수만 개의 마이크로 인버터, 뭐 string 인버터 이런 거를 쓸 수가 없기 때문에 central 인버터를 쓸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이제 string 인버터에 대한 설명이 여기서 이어질 것 같은데, 여기에 보시면은 아까 같은 그 뭐라 그럴까요? 인버터 큰 게 그런 게 없잖아요. 여기에 아마 이게 제가 볼 때는 string 인버터로 시공을 한 것 같은데요. 노스캐롤라이나의 30메가와트 정도 크기 되는 solar park 사진입니다. 유명한 곳은 아니고요. 샘플로 가져와 봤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아까 보셨던 것 같은 게 없고, 그래서 이 줄마다 연결을 하는 string 인버터로 탈중앙화를 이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string은 전체 패널을 하나의 central에 있는 central 인버터 같은 것이 아니라 한 줄 혹은 이제 뭐 하나의 그런 집단들 잘게 잘게 나눠서 그것들마다 이제 하나의 string 인버터를 붙이는 것이죠. 이런 식으로요. 더 작게 해서 인버터의 양은 더 많아지는데, 이를 통해서 solar 사업자는 시스템 효율을 높일 수가 있고 면적 사용량을 줄일 수가 있고 이거만큼이 안 들어가니까요. 운영 및 유지보수 비용도 줄어들게 됩니다. Central 인버터는 가가지고 고쳐야 되고 사람 부르고 부품 가져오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string 인버터는 이게 되게 많기 때문에 그냥 망가졌으면 교체해버리면 되거든요. 그리고 보통 예비 인버터를 하나씩 가져다 놓고요.
주로 utility scale은 이런 식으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나대지, 그냥 대지에다가 설치를 해버리기 때문에 이 central 인버터를 많이 사용을 하지만 지붕에다가 이것을 올려버릴 수는 없기 때문에 roof 형식의 solar 패널 같은 경우에는 string 인버터를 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훨씬 범용성이 크죠. 양쪽 다 가능하니까요. 근데 여기에도 string 인버터 자체에도 약간의 문제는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최적의 전력 생산 프로필이 이런 식으로 97에 맞춰져 있는데 그냥 이제 다 97로 맞춰놨는데 갑자기 여기 와서 새가 앉는다거나 눈이 와서 그림자가 생겨버리는 경우에는 이 자체가 뭐 이만큼 그림자가 생겼을 경우에 이게 이제 80%로 떨어진다고 하자고요. 그러면은 이거 전체가 다 80%로 인버터에 들어오기 때문에 성능이 미세하게 조절이 안 됩니다. 한마디로. 근데 이제 SolarEdge 인버터는 기존의 string 인버터의 기능을 string 인버터 기존에 하던 거 여기에 이제 인버터가 있는 거고, 그리고 Power Optimizer라는 걸로 나눴습니다. Power Optimizer는 뭐냐면 이 패널 뒤에 다 하나씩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다 들어가 있으면서 얘가 낼 수 있는 최적의 출력을 계산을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애가 중간중간 바뀌는 것마다 피드백을 줘가지고 얘 하나하나마다 최적의 출력을 낼 수 있도록 해주고 그것을 직류로 엮어서 인버터에다가 공급을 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실시간으로 조정되고 모니터링이 가능해지는 이유이죠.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모니터링 솔루션이 있는 거죠. 그날그날 어땠냐도 볼 수가 있고 peak time과 아닌 타임을 나눠 놓은 건데 패널이 얼만큼 되고 있는지를 볼 수가 있고, 이런 사이에서 어떤 게 검은색으로 나와 있다면 아, 이 패널 조그마한 거 하나가 이게 문제가 생겼구나. 그럼 여기만 바로 가가지고 내가 교체를 시켜버리면 되니까 훨씬 이게 솔루션 자체가 사용하기가 굉장히 편한 거죠. 이런 레포트도 주고, 이거는 이제 안드로이드에서도 보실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웹사이트에서도 볼 수 있고, 아마 애플의 애플 걸로도 볼 수 있을 겁니다. 패널마다 다 Power Optimizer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죠. 그리고 이제 이런 식으로 각 모든 패널마다 다 매겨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차트 형식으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잠깐 지나가는 말로 설명을 드리자면 string 인버터도 이런 식으로 나뉩니다. 굳이 근데 여기까지 파실 필요는 없으세요. 왜냐하면 이렇게 나뉘어 있는 게 여기만 끝나는 게 아니라 뭐 이것도 string 인버터도 따지자면 이런 식으로 전력 설계를 아키텍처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완전히 좀 실무적으로는 다른 게 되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는 어쨌든 이거 만드는 기업을 알아보려고 하는 거니까요. 여기까지는 그냥 넘어가셔도 됩니다. 글로벌 태양광 인버터 시장은 이렇습니다. 1위는 화웨이였고요. 2위는 선그로우, 둘 다 중국 기업입니다. 그리고 3위는 SMA, 여기 독일 기업이고요. 그리고 4위는 파워 일렉트로닉스, 스페인 기업이고, 5위는 피머, 이탈리아 기업이고, 6위는 찌능, 중국 기업이고요. 그리고 7위가 솔라엣지입니다. 근데 이렇게 보면은 여기 이제 이게 솔라엣지인데 뭔가 이상하잖아요. 근데 이제 이거는 shipment니까 이게 배송, 그러니까 글로벌 배송을 많이 하는 게 여기다 많이 쓰이고요.
중국은 이제 수출 많이 하기 때문에 여기 들어가 있고, 여기만 보고 넘기시면 안 되는 게 자세하게 한번 봐야 돼요. 일단은 behind the meter, front the meter에 대해서 잠깐 또 모르시는 분들이 생길 수 있을 것 같아서 설명을 잠깐 드릴게요. 미터는 계량기를 뜻하고 그것을 기준으로 behind the meter는 가정용이나 commercial, 상업, 그러니까 commercial이라 그러면 예를 들어서 호텔 위에 옥상에 solar panel을 깔고 그리고 이제 지하층 뭐 1, 2, 3층에다가 배터리를 놓을 수가 있잖아요. 뭐 그런 것도 하나의 behind the meter입니다. 왜냐면 이제 grid를 통해서 이런 걸 통해서 받아온 게 아니잖아요. 자체 생산을 한 거기 때문에 그런 것도 behind the meter고요. 그런 식으로 commercial과 industrial, 그래서 이제 C&I라 부르죠. 그런 것으로 나뉩니다. 근데 배터리로 가볍게 생각을 하자면은 이것이 Megapack이고 이것이 Powerwall, Powerpack 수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시 또 돌아올게요. 쭉 이어서 설명을 드리자면 이게 이제 front the meter, 여기가 behind the meter죠. 화웨이는 여기 있고 2위 선그로우는 front the meter와 behind the meter에도 있습니다. 주로 이 선그로우는 central 쪽에서 두각을 드러냈고 SMA도 마찬가지입니다. 파워 일렉트로닉은 아예 central만 하고 있고 피머도 마찬가지로 front만 주로 합니다. 그리고 시능은 behind the meter인데 중국에서 주로 맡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한번 다 걷어내 보자고요. 그러면 어디가 남죠? 솔라엣지가 여기 있습니다. behind the meter에서 DC. 그래서 솔라엣지도 물론 세계적으로 파는 기업인데 미국 것만 보자면 residential solar 부분에서 거의 압도적으로 1등을 하고 있습니다. 집집마다 쓰는 걸로 남색이 솔라엣지고요. 하늘색이 엔페이즈라는 기업인데 이것도 이따 설명을 드릴게요. 집집마다 쓰는 걸로는 이 두 기업이 거의 나눠 갖고 있고 특히 솔라엣지를 많이 쓰고 있습니다. 2019년 기준으로 더 추세가 두드러졌고 어느 기업이 깔던, 예를 들어서 선런이 깔던 썬파워가 깔던 비빈트 솔라가 깔던 테슬라가 깔던 인버터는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이 1, 2, 3, 4위, 예를 들어서 썬노바, 테슬라까지 5위까지 모두가 다 솔라엣지한테 인버터를 받는 기업입니다. 선런, 썬노바, 썬파워 여기 5개 이 기업 다죠. 전체적으로는 솔라엣지가 최근에 이제 commercial 쪽으로도 많이 하려고 하더라고요. Industrial은 아무래도 utility scale이 많다 보니까 기업용 아니면 공장, 뭐 월마트나 코스트코나 이런 데 위에도 solar panel을 깔고 있거든요. 그런 데에도 SolarEdge 시스템이 인버터가 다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residential과 non-residential 솔라엣지의 시장이라고 보시면 되고, 뭐 크게 본다면 utility도 될 수 있겠지만 utility는 보통 central을 쓰니까요. 이 방법 중에 가장 큰 경쟁자들을 quarter별로 놓고 매출단을 비교를 해봤더니 2019년에 들어서면서 이 솔라엣지가 이건데, 솔라엣지가 굉장히 2019년 1분기부터 급격한 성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서 두 가지는 빼주는 게 맞습니다. 두 가지는 뭐냐면 이 SMA, 이거 주로 utility에 들어가는 거고요. 그리고 선그로우, 이것도 마찬가지로 거의 utility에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인버터 다른 데도 쓰이긴 하는데 매출단으로 보자면 거의 그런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한마디로 string 인버터, 특히 residential 쪽으로는 압도적인 상태입니다. 솔라엣지가. 헷갈리실까봐 string이랑 central 이거 다시 한번 붙여드렸어요. 솔라엣지는 이미 2015년부터 좋은 기업의 성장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016년 기준으로 YOY가 50%였고 2017년 기준에도 약 24%였고 그 후에 2018년에도 50% 넘는 성장, 2019년에도 약 50% 넘는 성장을 보여줬습니다. 2016년과 17년 사이 24% 성장했던 거, 이것도 심지어 낮은 수준이었고 전체적으로는 50% 넘는 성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매출 1조 원대 기업이 2019년에 됐는데 거의 2조 원을 앞두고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총 마진은 거의 5년 동안 30% 초반대를 기록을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PER는 현재 기준 53배까지 올랐거든요. 이거는 이제 예전 거고 53배까지 올랐는데 그래서 고민은 조금 될 수 있습니다. 근데 구하는 공식은 뭐 어렵진 않습니다. 지금의 주가가 206달러고요. 지금 주가랑 분기 EPS 값 나온 거랑 이제 곱하면은 지금의 PER 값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지금 기준으로 보자면 53.17배입니다. 내년 기준으로 본다면 46.8배라고 볼 수 있고 뭐 2년 forward까지 가져다 쓴다면 35.2배 정도 되겠네요. 근데 여기서 성장은 21% 성장할 거라고 생각을 했고 여기서 성장은 18% 성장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만약에 여기다가 50%짜리를 두 번 곱한다면 뭐 PER는 더 이상 의미 없는 게 되겠죠. 그냥 괜찮은 기업입니다. 경험상 이런 식으로 성장성이 담보됐는데 계속 성장하는 측면이 있었기 때문에 이것이 좋은 기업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게 60배였는데 이번 쿼터에 분기 실적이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PER가 상대적으로 좀 낮아졌습니다. Cash flow 자체도 지난 5년 기준으로 꾸준히 share 대비 우상향해오고 있고요. 앞으로 계속 증가할 것 같지 않나 하고 있습니다. Free cash flow도 성장세가 상당히 좋죠. 일단은 만약에 바이든이 된다면은 다 쓰진 않겠지만 공약으로만 보자면 2400조를 쓰겠다고 하니까 뭐 말할 것도 없겠죠. 하지만 그렇지 않아도 지금 태양광 자체가 워낙에 천연가스보다 utility scale에서도 싸지다 보니까 신규 시장은 늘 늘고 있고요. 새롭게 늘어나는 전력 공급량이 대부분이 지금 재생에너지를 감안을 할 때 제가 생각에는 장기적으로 볼 때는 태양광 산업 중에서 특히 이 기업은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PER는 이거는 이제 성장성이 제일 중요합니다. 지금 사실 성장성이 제일 중요하고 이 PER는 너무 신경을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성장성이 제일 중요합니다. 이것보다 아웃퍼폼 하느냐, 이것보다 못하느냐, 이거에 따라서 갈릴 수 있다고 보이는 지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까랑 다르게 free cash flow도 굉장히 좋죠. 8월 3일과 8월 4일 사이에 실적 발표가 컨센서스보다 매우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주 대폭등을 보였고 한 20달러 이상 상승했던 걸로 알고 있고, 그리고 약간씩 내리막을 겪고 있습니다. 매출과 순이익 모두 꾸준히 증가했던 기업이니까 뭐 이 정도면 좋아하는 기업입니다. 이런 거는. 5월 3일 얘기는 이거죠. 이전께 미스 떴기도 했었고 지금 이제 다들 팬데믹 상황 때문에 태양광을 받아들이냐 안 받아들이냐 의외로 이게 이제 시장의 컨센서스보다는 상당히 높아지는 모습을 보였죠. 아까 말씀드렸던 인버터 2위 엔페이즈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건데 peer group에 분류가 되고 있죠. 거의 태양광 Equipment 쪽에서는 이 두 개가 많이 꼽힐 겁니다. 미국 쪽에서. 미국 내 인버터 2위인 엔페이즈랑 비교를 해보자면 여기는 80%가 북미에서 소화되고 있고 shipment 매출은 아까 보여드렸던 화웨이 나오던 그거는 이제 shipment 매출인데 그거는 이게 배송 실적에 여기 없잖아요. 해외 이송은 거의 없습니다. 80% 이상이 미국에서 소화가 되고 있고, 근데 여기는 똑같이 인버터 파는데 솔라엣지에 비해서 모니터링 솔루션이나 전체적인 경쟁력은 다소 뒤처지는데도 불구하고, 그리고 여기는 마이크로 인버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엔페이즈가 9 billion이고 솔라엣지가 10 billion 정도 되는데 기업가가 비슷했던 거를 감안을 하기에는 각종 지표들을 보자면 엔페이즈도 좋지만 솔라엣지도 괜찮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이렇게 태양광 심화 수업이 끝났습니다. 주말이긴 한데 한동안 비가 오기로 예정이 되어 있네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올바른이었습니다.